약간 저쪽으로 와야 돼요. 제 쪽으로.
아, 알겠어요.
이게 타이밍이 맞아야 좀 그래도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알죠, 알죠.
네.
어딜 가든 마음다혜. 안녕하세요. 어딜 가든 마음다입니다. 칠월 구일 서울 하이바이브 라이딩 다녀왔어요. 커플템으로 아디타랩 입고 헬멧 지로 이클립스 스피리컬 끼고 지방 라이더로서 서울분들과 라이딩을 꿈꿨는데 좋은 기회가 생겼어요. 하이바이브 주관으로 진행되는 라이딩이고 남부 코스를 다녀왔어요. 인터뷰 사진도 찍기로 해서 너무 설렜죠. 남산을 가기 위해 한남대교를 지나가는데 신호등이 엄청 안 바뀌더라고요. 아 근데 늘 에스엔에스로 서울 라이더분들 많이 봤는데 이게 단체 라이딩 하는 게 뭔가 멋있었거든요. 이번엔 서울 라이더분들과 함께 라이딩을 하니 겉으론 티 안 냈지만 정말 설렘 가득했어요. 앞에서도 속도를 잘 맞춰주시고 안전하게 잘 안내해 주셨어요. 너무 좋잖아.
사람 많다.
저번 휴가 때 오고 삼 주 만에 왔나? 그래서 그런지 길이 벌써 익숙하네요.
여긴 어딘가?
음, 따라가고 있어요.
남산 올라가는 국립극장 교차로에서 신호 바뀌기를 기다렸어요. 무리하지 않고 케이던스로 천천히 차근차근 올라갔어요. 꾸준한 페이스로 올라가니 이날따라 uphill이 뭔가 재밌었어요. 진짜. 아, 남산에 왔는데 안개 때문에 남산이 보이지 않아요. 원래 저기 횡단보도에 서서 남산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랬거든요. 어쩔 수 없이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남산에 내려갔어요. 이날은 남산타워가 안 보일 정도로 안개가 정말 심했고요. 내려오는 길엔 안개의 촉촉함 때문에 얼굴에 미스트를 뿌리는 것 같았어요. 덕분에 남산 올라갈 때 더웠던 게 시원하게 싹 날아가는 것 같아서 진짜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내려오니 다른 무리의 분들도 계시는데 저를 서울 사람인지 알겠죠? 여튼 다른 분들도 다 내려와서 이젠 북악으로 출발해 봅니다. 이렇게 서울 분들과 타보는 것도 저에게는 처음 있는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에겐 한순간 한순간이 너무 즐겁고 재밌고 또 너무 남기고 싶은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 저번에 휴가 왔을 때 서울 분들이 무리지어 라이딩하는 모습이 정말 부러웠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껴서 탈 수 있어서 전 너무 재밌고 좋았어요. 아까 남산타워도 잘 안 보였잖아요. 저기 광화문 뒤쪽에 산도 잘 안 보이는 것 같네요. 또 보네, 광화문. 경복궁 옆으로 가을 단풍길로 가는데 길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날도 안 덥고 길도 너무 예뻐서 너무 좋아요.
안 더워서 다행이지만 이날은 안개 때문인지 길도 촉촉했어요. 북악 올라가는 길에 살짝 쉬는데 거기도 자덕분들이 진짜 많은 거예요.
아, 근데 시원한 것 같으면서도 습하고.
멈추면 안 된다.
어.
저희 어딘가요?
저희 지금 북악 팔각정을 가고 있어요.
깨우! 드디어 북악을 또 왔네요. 와, 북악 진짜 악플이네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대회 온 줄 알았어요. 다른 분들과는 못 찍어서 아쉽지만 귀여운 분과 저수령에서 만났던 팬이랑 그리고 드디어 하이바이브에서 쓸 인터뷰 사진 촬영. 이렇게 다시 보니 이날 안개가 진짜 심하긴 했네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좀 그래도 깔끔하게 나오고.
사진 찍는 건 역시 재밌어.
네.
조금씩 금손 작가님과 호흡을 맞춰봅니다.
저쪽으로 와야 돼요.
그렇게 여러 차례 찍고 작가님과의 멋진 사진 끝. 그렇게 해서 태어난 간지 사진. 촉촉한 안개 덕분에 더 사진이 느낌이 사는 것 같아요. 또 서울에서 함께 라이딩을 하고 싶은데 서울은 참 너무 멀어요. 그래도 기회가 된다면 또 함께 라이딩 하고 싶네요. 서울의 다른 곳도 진짜 너무 가보고 싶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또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악플보단 응원으로 저에게 힘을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